처음에는 벌 한번 쏘이면 그냥 눈이 퉁퉁 보여.
소득이.
이게 벌들이 어떻게 급소를 아는지 그 눈퉁이를 쓰더라고.
눈이 그냥 퉁퉁 그러지. 눈하고 입하고 쏴.
어,
눈이 딱 붙고 또 요 이쪽 눈이 떠질만 하면은 또 왼쪽 눈이 또 이게 쏘여가지고.
어,
제일 어려운 거는 이동하는 거.
네. 이동하는.
그럼 만 꼬박 이십사 시간을 잠 못 자고 저 작업을 해야 되는 거예요.
일곱 시간.
굉장히 저 일하는 것보다 더 힘들어요. 결정되니까 이게 설탕 가라앉은 것처럼 이렇게 생기니까 이게 반품이더라 이상하게 생각.
자꾸 반품이 들어오는 거야. <laughs>
네.
포도당 성분이 그 응고하는 성질 때문에 이게 이제 쉽게 결정이 되는데,
상온에 놔도 그냥 결정돼 있어요.
예, 상온에 놔도
예, 그 이십 퍼센트 이하는 이 여름 지나고 이렇게 하면서 약간 새금한 냄새 맛이 날 수도 있고, 이제 발효가 십구 퍼센트 이하가 돼야 이거 완전한 안심하고 이제 보관할 수가 있는 거죠.
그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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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우리 두레꿀은 항생제니 그런 약 일체 사용하지 않아요.
음,
정말로
친환경 방법으로.
음,
좋은 꿀을 생산하기 위해서 몇 배의 노동의 대가를 치르면서 벌을 키워요.
음.
제가 얘기했잖아요.
그러니까 우리 꿀은
계속
음,
소비자 조합원님들이 인증을 해줘야 돼요.
인정을 해주시는.
음.